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 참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내려주십니다. 특별히 로마서 4장에 기록된 복은 죄가 가려지는 복입니다. 지은 죄가 가려져서 죄값을 치르지 않는 복입니다. 이 복은 섬김과 봉사와 같은 선행으로 얻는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복입니다. 믿음으로 누리는 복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믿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은 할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본문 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아멘. 할례자에게냐 무할례자에게도냐. 이 질문을 고쳐 말하면 이렇습니다. 죄값을 치르지 않는 복을 율법을 행한 자가 받느냐, 아니면 율법을 행하지 않는 자도 받을 수 있느냐. 할례는 당시 남자아이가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 언약의 상징이며 반드시 지켜야 하는 율법입니다. 할례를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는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냐를 가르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에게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할례받은 언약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부심이 유대인에게 독이 됩니다. 유대인만이 구원받고 이방인은 구원받지 못한다 선을 긋습니다. 유대인만이 하나님 백성이며 이방인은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묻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할례를 받았을 때냐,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분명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신 때는 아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시고 약 14년 후에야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의롭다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의는 할례를 받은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할례는 그저 믿음의 의에 대한 표시일 뿐입니다. 할례를 받아야만이 믿음이 있고 할례를 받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할례를 받는다고 없는 믿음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할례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구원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를 유대인의 조상으로 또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게 합니다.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둘째로 믿음은 할례자도 무할례자에게도입니다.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 아브라함이 걸었던 믿음의 본을 따르는 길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말씀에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걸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의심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자손이 번성하리라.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인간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있는 그대로 믿는 아브라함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 믿음의 본, 그 믿음의 자취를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대단해 보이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만들어 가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걸어온 믿음의 본, 믿음의 자취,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걸어갈 믿음의 길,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모든 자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시간, 인내의 시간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의 지나온 믿음의 자취는 나의 대단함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그 믿음을 가능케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믿음으로 세움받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갈등 속에서도 보이는 현실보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계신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합시다. 오늘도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베푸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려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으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복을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의 본을 세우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본을 세우신 분도 믿음의 자취를 남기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믿음의 여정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믿음의 인내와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 죄가 가리워지는 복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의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